그동안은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이나 혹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조명을 비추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 왔습니다마는, 제 마음속에는 나아만도 대단하고 엘리사 선지자도 정말 대단하지만, 대단한 영웅이지만 그냥 이 사람들을 정말 영웅으로 만든 어린 소녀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나아만이나 엘리사 선지자가 무대 위에 서 있는 영웅이라고 한다면 무대 뒤에서 이들을 영웅으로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어린 소녀가 아니겠습니까? 오스트리아의 괴테라고 일컬어지는 고전주의 드라마 작가인 프란츠 그릴 파르처는 영웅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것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는 사람은 영웅이고 자신의 인생을 시시한 일에 낭비하는 사람은 바보와 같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 영웅은 대단한 포지션에 있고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을 영웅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영웅이라고 하는 것은 포지션이나 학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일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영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웅을 만든 진짜 영웅인 무대 뒤에 있는 이 어린 영웅, 어린 소녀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몇 가지를 배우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어린 소녀는 환경을 탓하지 않고 괄호가 뭐겠어요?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 소녀는 높은 뭘 받았을까요? 신뢰를 받았습니다. 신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당시 3000년 전에 여자의 인권이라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것도 노예인데, 그것도 어린 소녀인데, 노예들은 주인 앞에서 얼굴도 들지 못하지 않습니까? 남난 옷을 입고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만 하는 그런 몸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 보면서, 아니 어떻게 이 여주인이, 그리고 이 일국의 장군이, 어떻게 일국의 나라의 왕이 이 어린 소녀의 말을 이렇게 신임할 수 있단 말인가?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무슨 대단한 의사의 말이라면, 아니 대단한 무슨 박사의 말이라면 몰라도 이 어린 소녀가 한 말을 이렇게 여주인도 그 나라의 장군도 왕까지도 듣고 그대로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이 어린 소녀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으면, 그동안 어떻게 행동을 했으면, 그동안 어떻게 말을 했으면 모두가 이렇게 믿어줄 수 있단 말입니까? 세 번째, 이 소녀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인이 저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면 병이 고쳐질 수도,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요? <laughs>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에요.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아니, 그렇게 말했다가 고치지 못하면 당장 목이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나요? 그것은 이 어린 소녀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으니까 그 안에 확신이 생겨나가는 것이고, 이스라엘에 있는 저 엘리사 선지자를 확실히 믿고 그 선지자를 만나면 나을 것입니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이 시대가 점점 어렵고 전염병이 돌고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다고 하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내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 모두 확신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비록 대단한 영웅은 되지는 못하지만 영웅을 만드는 사람의 일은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 셀 리더들, 우리 교회학교 교사들, 지금 여러분은 지금 무대 뒤에서 영웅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지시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주님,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소녀, 어린 소녀만 같게 하옵소서.